눈이 녹아서 물이 이래 떨어지고 있습니다. 야, 아직도 눈이 있네. 뭘요?
벌써 이런 건 싹 버려야 되구나. 못 먹어.
못 먹는다고요?
근데 한번 두서 되지 뭐. 술이 여기 다 갖다 놨네.
뭐 저기 뭐나 어르신 안 계실 때 누가 왔다 갔겠죠. 뭐.
여자 이거 두런 이 갖다 놨다 하더라고. 내려갈 때 같이 갔잖아. 자주 만났잖아.
아, 예.
또 매워 온 거. 그냥 갖다 놨어.
내려갈 때 만났던 그분들이 갖다 놓으셨네요.
그 두 갖다 놨다 하더라고. 그 여자 온 사람 없어. 온 사람 없어. 가져온 사람이.
양말 안 신으셔도 돼요?
양말 신어야지.
양말 신어야죠.
그거 지라 이거. 얘는 무슨 쏘지 않다.
네?
비가 안 새낀데 여기.
아, 제가 좀 전에 물통 들고 나오다가 떨어진
아, 그냥 그것도 그랬네. 이게 그때는 불이 안 새거든.
방안에야 물이 안 새겠죠.
방안에 불 안 새.
어르신 그 소금 좀 주세요. 소금하고 미원하고. 알불이 났는데 이제 꿈 꺼야지. 그래도 뭘 해서 잡숴야지. 그냥 빈속에 깡술을 잡수면요 속 다 안 좋아요. 속이. 사람이 술을 이겨내지 못해요. 그럼. 아이고 막 집어 던지시네.
아이고 여기 언제 싫어가지고 얘기를 하는 게.
예?
언제 움직이 싫어가지고 얘기를 하니까 기분이 안 당하니까.
그러니까 다리 힘이 없어서 그래요.
술이 들어가면 왜 확 퍼지지 움직이는데 술 안 들어가니까 아프게 뭐 하잖아.
뭐 아까 찔레술을 막
아이 그건 뭐나 말해 그래. 뭘 한 번밖에 안 먹었는데.
그것도 찔레술이 얼마나 독한데. 어휴, 참.
독하게 문제 몸에 퍼지질 않는다고.
아, 몸에 고루고루 술 기운이 안 퍼진다고요?
아버지 지금 막술 먹으면 내 몸에 확 퍼지거든요.
아, 그런 게 있구나.
그게 뭐 이 약술하는 게 속이 굉장히 나빠진데 먹는 게거든.
아, 그럼 그 양술이 더 낫네요.
예?
그럼 그 양술이 더 낫구만요. 그 양술이.
아까 이제 오면 이게 뭐 관절에 먹는다 그래. 다리 아픈데 먹는 약이거든요.
관절이에요?
예.
아,
이 몸이 아파져 관절이 여가 저던 약이지. 이거 몸은 잘 안 퍼져요. 이게 다른 술은. 그러니까 그냥 안 먹는다고 아버지까지 가네. 그건 내가 같은 장기거든요. 저도 안 먹는다 가지고 난다 또 해. 뭐 내버려놓다.
아, 그 양술하고 다르구나.
다르지. 그 약술이라는 건 그게 막는 소리 아니거든요. 그제 먹는 소리거든.
그럼 그 양술 잡수는 게 더 낫겠네.
어머니 그가 뭐지 저 뒤집어 한 병 먹었다고.
근데 어르신이 그 전에 그 찔레술이 약술이라고 제가 다리 아프다니까 저 먹으라고 그때 주셨었잖아요.
그러고 나한테 그거 먹은 때는 다르게 덜하더니만 지금 더 하거든. 파도 붙여놔도 그래.
와, 불 좋다.
많이 떼야 돼.
좋아요.
불을 많이 떼가 그때 더 꺼내야지.
불이 잘 들이네.
그건 미진 안 했네. 나 그때 매가 큰 걱정하거든.
아, 불이 잘 들어요. 바람이 불어 그러나.
아, 반이 불지 않는데 불은 잘 들어, 너무.
고래를 잘라 그러나.
내 손 고쳤지만 잘 뜨거든요.
아, 불이 지금 잘 들어요, 아주.
여기, 비가 민들어가지고, 아, 이거 맨 흘리네. 이래 물어다니는 거죠.
불이 아주 잘 들이고 있습니다.
이거는 누가 갖다 놓은 건데? 옛날에 갖다 놓은 게나 뭐지 이게 이런 게 다 갖다 놨네.
그런 소리. 이거 내가 그 밑에 난 좀 없었는데.
뭐요?
이런 게.
아, 그때 뭐 오셨던 분들이 갖다 놨겠지 뭐.
아, 이런 거 뭐하러 가져오냐고. 아이, 귀찮네. 그때까지 해가지고.
어르신 잡수라고 갖고 온 거죠. 어휴, 참.
구더기를 딱 샀다고, 그게.
아유, 어르신 잡수라고 갖다 놓은 거래요.
한 번에 그 다음에 한 번씩 받으면 내비라 하더라고. 야구 따라도 여자기는 한 번 갖다 놨거든요. 아버지 이게 떼먹으면 내비고 새로 먹으라는 거야. 이 공장 떨어졌나, 공장 떨어졌나, 그렇게 많이 떨어졌네. 공장이.
아, 연기. 야.
진작에 그것들은 딱 보지.
아, 오랜만에 굴피집 아궁지에 불이 타고 있네. 솥에 물이 많아갖고 물 더 안 부어도 됩니다. 예. 물이 많아요. 야, 뒤에 낙숫물 떨어지는 소리가 눈이 녹아갖고 눈이 녹아갖고 지붕에서 눈물이 떨어지는 소리가 많이 납니다.